그림과 같이 초점 F인 포물선 y제곱은 십이 엑스 위에 자, 오에프에이, 오에프에이와 에이에프비가 삼분의 파이 육십 도죠. 여기가 육십 도, 여기도 육십 도, 여기도 다 육십 도 이렇게 되겠죠. 삼각형 자, 에이에프비의 넓이를 구하죠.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y제곱은 십이 엑스니까요. 자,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 사 피 값이 십이니까 p 값은 삼이 되겠죠. 그리고 초점의 좌표는 이렇게 삼이 돼요. 그리고 준선도 한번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서 이제 이 길이 있죠. 자, B에서 F. 여기를 제가 이에이로 볼게요. 미지수를. 여기 지금 육십 도입니다. 육십 도면 이렇게 잘라보면은, 자, 육십 도면은 이 대 일 대 루트 삼. 이쪽 길이가 A가 되고요. 루트 삼 에이가 돼요. 자, 그리고 포물선의 정의에서 여기 이에이면 이쪽 길이도 이에이가 되겠죠. 이렇게 이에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이에이예요. 이에이. 근데 여기 길이가 지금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육이잖아요. 육 더하기 A가 이에이와 같습니다. 그러면은 A 값이 육이 되겠죠. A 값이 육 이렇게 구해져요. 그러면 육이니까 이쪽 길이가 십이가 되겠죠. 십이로 구해집니다. 이 과정을요, 이쪽에 똑같이 해주면 돼요. 이거 제가 이 부분만 좀 확대해 볼게요. 이렇게 확대해서 자, 여기가 지금 이제 A점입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를 제가 이비라고 둘게요. 이비. 여기 이렇게 이비. 그러면 또 이쪽도 육십 도니까요. 각이. 이쪽 길이가 B가 되고 루트 삼 B가 되겠죠. 문제 풀 여기 필요 없으니까 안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은 정의에서 이비면 이쪽 길이도 이비가 되고요. 자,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마이너스 삼부터 삼이니까 육 되겠죠. 그렇죠? 육에서 요 B를 빼준 요 길이가 이비가 되는 거예요. 육 마이너스 B는 이비. 삼 비가 육이니까 B 값은 이가 되겠죠. 그러면 두 배니까 여기는 사. 그러니까 이쪽 길이는 사 이렇게 구해진 거고, 요 삼각형이 그럼 이렇게 요 사이는 육십 도고요. 여기 길이가 사, 이쪽 길이는 아까 십이었죠. 그럼 삼각형 넓이는 우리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이 공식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의 일에 두 변의 곱 사 곱하기 십이 곱하기 사인 육십 도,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. 계산하면 이거 약분되고 십이 루트 삼이 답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